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몸통을 밀어내서 체중을 이동시켜주는 힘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밀어내는 힘만 너무 강하게 되면 헤드 페이스가 많이 오픈이 되고 몸통 왼쪽이 들려서 맞기 때문에 topping성으로 맞거나 공이 우측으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밀고 치는 게 아니고 돌고 밀어내는 느낌입니다. 다운스윙 스타트 때 밀어내는 힘을 많이 주면 이렇게 왼쪽 몸통이 많이 들리게 되고 전체적으로 왼쪽에서 이렇게 당기는 듯한 모션이 많이 나와요. 왼쪽 몸통보다는 오른쪽을 조금 더 써보세요. 다운스윙 스타트 때 왼쪽 하체는 뒤로 오픈을 시켜줘서 오른쪽 하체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공간을 만들었으면 오른쪽으로 바로 힘있게 들어올 수 있어야 됩니다. 채를 이렇게 앞으로 받치고 왼손으로 오른쪽 엉덩이를 잡아보세요. 그 상태로 백스윙이 돌았다가 이 오른쪽 엉덩이를 왼손으로 당겨줍니다. 왼쪽으로 당기는 힘을 많이 쓰면 몸이 많이 밀리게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 돌아 들어오는 오른쪽 하체 동작에서 속도가 붙으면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이 되게 돼요. 왼쪽 하체를 당겨서 밀리기만 하는 다운스윙을 하거나 회전을 줄 때 무릎을 펴서 이렇게 돌리는 모션을 주면 안 되고 반드시 왼쪽 엉덩이 살짝 비켜주고 나서 바로 오른쪽 하체가 돌아서 들어올 수 있게 이 우측 몸통을 회전시키는 힘을 잘 써주셔야 됩니다.